별 볼 일 있는 인생. 나는 하늘을 자주 쳐다본다. 흘러가는 구름을 보면 바쁜 날에도 마음의 여유가 생긴다. 그 중에서도 특히 별 보는 걸 좋아한다. 사는 게 별 볼 일 없어서라고 농담을 하기도 한다. 얼마 전 유성이 우박처럼 쏟아진다는 뉴스를 보고 마음이 설렜다. 새벽 3시에 별을 보러 나갔다. 별로 멀지 않은 곳에 하남시의 허브천문공원이 있었다. 별이 떨어지는 건 순식간이라 소원을 미리 생각해 두어야 한다고 했다. 유성을 기다린 지 30분쯤 지났을까? 생전 처음 보는 커다란 유성이 떨어졌다. 어릴 적 잘 그리던 그림처럼 꼬리가 달린 큰 별이었다. 크고 밝은 빛에 놀라 쳐다보다가 소원 비는 걸 깜빡 잊고 말았다. 몇 년 전 티베트에 갔을 때였다. 티베트 사원에 가면 마니차라는 것이 있다. 복도에 늘어선 원기둥 같은 마니차를 돌리며 소원을 비는 것이었다. 불교 신자들이 탑돌이를 하는 것과 비슷했다. 한 방향으로 걸어가며 정성스럽게 마니차를 돌렸다. 따라오던 일행이 물었다. 원 선생은 뭘 빌었어요? 글쎄요. 아무 생각이 안 나던데. 그 질문을 받고 생각했다. 나는 무엇을 빌었어야 했을까? 어떤 사람은 남편이 성공하기를 바라고 누구는 자식이 좋은 대학에 가기를 바란다. 나도 가족들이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고 바라는 게 다 이루어지면 하는 바람이 있다. 그러나 그런 목표들은 내가 노력해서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무조건 하늘에 빌어서 이루려고 하면 안 될 것 같기 때문이다. 불교 신자는 아니지만 조용한 절에 가면 대웅전에 들어가 절을 한다. 부처님께 절을 할 때는 먼저 마음을 비우고 한 가지를 기원한다. 겸손하게 해주세요. 항상 감사하게 해주세요. 모자란 게 없어서 바라는 게 없는 것이 아니다. 다 가져서 갖고 싶은 게 없는 것도 아니다. 언제부턴가 그런 욕심을 버리기 시작했다.
가까운 사람들이 세상을 떠난 이후부터였을까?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일들은 포기가 되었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이나 욕심들이 내게는 의미가 없어졌다. 사회적으로 성공하지 못하면 별 볼 일 없는 인생이라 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나에게 세상에 그런 잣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2주일에 한 번씩 토요일마다 라이프 코치들끼리 스터디 모임을 한다. 코칭에 도움이 되는 책을 읽고 토론을 하는데 요즘은 주로 상담 심리학 공부를 한다. 지난달에는 어느 코치의 제안으로 드림 맵 만들기를 했다. 말 그대로 꿈 지도를 그려보는 것이다. 잡지에서 마음에 드는 사진을 찾아 오려두고 원하는 인생 계획대로 붙여보기로 했다. 다들 꿈 지도를 만들어 와서 발표했다. 꿈은 구체적으로 시각화해보면 이루어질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고 한다. 30대 후반의 코치는 빵집이나 코칭 카페를 하고 싶다고 했다. 외국 회사에 다니는 코치는 영어를 잘하는 할머니가 되고 싶다고 한다. 문화 해설사로 외국인들에게 한국 문화를 알려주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고운 할머니의 모습이 상상이 되었다. 막상 내 차례가 되었는데 나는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는 그럴듯한 꿈이 없었다. 거창하게 되고 싶은 것도 없고 갖고 싶은 것도 없었다. 그렇다고 인생의 목표가 없는 것은 아닌데. 그럼 별 볼 일 있는 인생은 뭘까? 물었더니 누가 이렇게 말했다. 목표도 있고 삶을 윤기 있게 사는 거 아닐까요? 나는 남들이 보기에 즉흥적이다 싶을 정도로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는 게 윤기 있게 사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별 보고 싶으면 망설이지 않고 새벽에 뛰어나갈 수 있는 게 윤기 있게 사는 거다. 남의 눈치 안 보고 내 소신대로 사는 인생이 윤기 있게 사는 인생이다. 앞으로 내 인생이 별 볼 일 있는 인생이 되어도 나는 별을 보러 나갈 것이다.